대상포진 흉터의 가장 큰 특징은 단단한 테두리와 불규칙한 모양으로 피부 표면을 울퉁불퉁하게 만들어 외관상 좋지 않은 인상을 줍니다. 이분의 경우도 입가에 위치하여 신경이 많이 쓰인다고 했습니다. 흉터 모양을 따라 피부 아래 유착된 섬유 조직을 끊어 새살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육 회 시술을 마쳤을 때는 볼륨이 채워지면서 단차가 줄어들고 흉터 모양도 한결 부드러워지면서 피부결이 훨씬 깨끗하게 보입니다. 대상포진 흉터는 고르지 못한 표면으로 불규칙하게 개선되어 흉터 치료가 더 어려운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새살침 코라테라피의 경우 대상포진으로 인한 불규칙한 흉터 개선에도 탁월한 효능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상포진과 같이 깊이가 깊고 형태가 바르지 못한 흉터로 고민이신 분들은 다양하고 많은 케이스를 치료한 로담한의원에 내원하여 편하게 상담받아 보시고 치료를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